사됐다. 또 이 맵이냐? 어쩔 수 없죠. 열심히 그림 공부를 해야겠죠. 삼각형 그리시고 쭉쭉쭉. 길 가다가 또 심심하면 삼각형 한 개 더 그리시고 쭉쭉쭉. 또 길 가다가 심심하시면 삼각형을 하나 그리시고 쭉쭉쭉. 안 친하니까 노부부야. 그 이론 괜찮은데. 이쪽에도 쭉쭉쭉. 이쪽에도 쭉쭉쭉. 이쪽에도 쭉쭉쭉. 이쪽에도 쭉쭉. 걸리면 어떻게 되냐고 아무렇지도 않아. 뭐야 얘. 어허. 와, 리치 거지 같다. 쟤 따라다니다 하루 종일 걸리겠다. 맵이 거지 같다고. 아, 왜 하필 이 맵이지? 뭐 상관은 없다만.
와, 거리 진짜 안 되네. 이 살인마가 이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, 얘가. 리치가 쓰레기라서. 역에 역을 찌를 줄 알았는데. 아, 나 이 새끼. 일로와, 이 새끼. 못 쓰겠지. 넌 절대 못 살리게 한다. 싸가지 없는 새끼. 반대기 다 쓰고, 이 쓰레기 같은 새끼. 하, 소리 질러. 네 주변에 전신의 삼각형을 그려주겠어. 이게 나의 작은 소소한 소소한 복수다. <laughs> 이게 내 작은 소소한 복수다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네 주변에 다 삼각형 그릴 거야. 너 절대 못 살리게. <laughs> 너 절대 못 살릴 거야. 온 사방에다 삼각형을 그려주겠어. 삼각형 노이로제와 함께. 싸가지 없는 새끼. 반대기만 몇 개를 처막한지 모르겠네. 아, 일로와, 이 새끼. 너 때문에 다시 그려야 되잖아. 기다려봐. 또 삼각형 여기 좀 삼각형. 여기도 삼각형. 아까 얘 자가 썼어, 삼각형. 이쪽에도 한 개 그리고 삼각형. 전신에 삼각형을 그려놔. 싸가지 없는 새끼.
소리 질러. 에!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닌데. 일로와 이 새끼야. 너 때문에 나 망했잖아. 전 사방에 삼각형을 그리고 있는데. 소리 질러봐. 업, 업, 업. 얘도 그래야지. 업, 업, 업. 너희를 위한 삼각형이다. 이 싸가지 없는 것들. 온데다 삼각형 그려야지. 싸가지 없는 새끼. 누가 이거 왔다 갔다 하라 그랬어. 야, 누가 이거 왔다 갔다 하라 그랬어. 일로와, 일로와. 야, 너 여기 있어봐. 일로와, 일로와. 온데 삼각형 다 터뜨리고 댕기네요. 소리 질러. 싸가지 없이. 전부 다 삼각형 그래. 삼각형 공부 오지게 해야지. 싸가지 없는 거. 라라 삼각형 덜 그렸다. 분명히 덜 그렸다 그랬어. 너들 왜 다 같이 돌아다니냐? <laughs> 일로와. 너들 왜 삼각형 공부 안 하라 그랬어? 똑바로 안 해? 삼각형이 장난이야? 소리 질러. 또 삼각형. 삼각형은 사랑입니다. 나갔네. 아, 하나 여 하나 반. 응타고라스. 이것이 바로 응타고라스다. 소리 질러. <laughs> 개빡치면 삼각형 계속 그려. 이런 쓰레기 같은 놈 하면서 삼각형 또 삼각형 또 삼각형 또 삼각형 전시의 삼각형. 그냥 온몸에다 삼각형을 그려버릴 테다. 한번 잡히기만 하면 온 전신의 삼각형.